소주야, 아빠랑 왜 같이 앉아? 더워? 같이 좀 자자. 언제는 여기서 꼭 자더니 이제는 배신이야?
여러분, 강아지 냄새 혹시 좋아하세요? 저는 이 강아지 발이 너무너무 좋아요.
깎아야겠다. 예, 이제
그리고요, 이 발냄새가 너무너무 좋아요.
아, 맛있는 냄새 난다.
강아지들은 귀찮아하지만 냄새를 맡고 있으면 마음이 너무 편해져요.
<laughs> 소주는 아빠 먹고 아빠는 소주 먹고. 와! <laughs>
가끔 강아지들이 정말 귀찮아해요. 난감해하고. 그래도 이 맛있고 구수한 냄새를 도대체 포기할 수가 없네요.
야, 뽀뽀 실컷 했으니까 아빠도 아빠 좋아하는 거 좀 주세요.
어떨 땐 옥수수나 콘칩 냄새 같고 어떨 땐 초콜릿 냄새 같기도 해요.
족발 주세요, 족발. 족발 주세요. 아, 이것이 콘칩이냐 옥수수냐.
그런데 도대체 왜 강아지 발에선 이런 향긋한 냄새가 날까요?
맛있다.
저만 변태여서 이 냄새가 좋은 걸까요?
<laughs> 코코는?
그래서 공부해봤어요.
야, 너는 아빠 손을 먹고 싶고, 응?
강아지는 발바닥에 유일하게 땀샘이 있고요.
아빠는 발이 먹고 싶어.
세균이 자라기 가장 좋은 조건입니다.
왼발 먹자.
건강한 강아지의 발에는 프로테우스라는 효모와 슈도모나스라는 박테리아가 살고 있다고 해요.
맛있다. 너 코코 발이 맛있다. 엄청 맛있다, 너 코코. <laughs>
프로테우스는 달짝지근한 옥수수 향이 나고 슈도모나스는 구수한 향을 보태준다고 하네요.
나도 바로 안 난다. 아, 왜 또 삐졌어, 눈이야. 수분 언니랑 잠깐만 놀아주자.
세균 냄새라고 하니 놀라실 수도 있겠지만 정상적인 건강한 사람에게는 무해한 것이라고 하니 너무 걱정 마세요.
이상하게 삐졌지. 안 그래?
반대로 강아지 발에서 이런 맛있는 과자 냄새가 아닌 악취가 난다거나, 그리고 강아지가 발을 심하게 핥고 있다면 강아지가 감염이나 습진에 걸린 걸 의심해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서지 족발, 족발 좀 보내주세요. 서지 족발.
결론은 강아지 발냄새가 달콤하고 구수하게 느껴지는 게 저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 너도 뽀뽀해줘? 알았어, 준다 해주면 되잖아. 왜 이렇게 성질을 내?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혹시 저처럼 강아지 발냄새에 중독됐을지도 모르죠.
또 시작됐구나, 자매. 자매 진짜. 족발 주세요.
<laughs>
아, 맛있다. 족발 맛있다. 족발. 됐어? 아빠가 도와주니까 기분이 됐어? 야, 언니하고 싸우지 마라. 다 놀아줄 거야. 응? 안 그랬어요. 족발. 눈이 족발, 눈이 족발, 눈이 족발. 야, 더 깎아야겠다. 야, 요즘 언니가 산책을 못하니까 너까지 덩달아 산책을 좀 못했다. 이 발이 너무나 탐나요. 닥스훈트의 매력은 발이 절대적이죠. 슈퍼발, 이 발, 이 발, 발.